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성북참병원 인공신장실에 있는 김샤론 수간호사입니다. 어, 오늘 갖고 온 내용은 지난번에 어떤 선생님께서 동정맥루 내압비 그 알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 이 영상 가지고 왔고요. 음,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전반적인 걸 한번 다뤄볼게요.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, 혹시 제가 잘 못 가르치거나 부족한 거가 있다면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고 고쳐주시고 여러분께서 바로 잡아주시고 어, 저 또한 공부해서 다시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정적 동정맥루 내압비인데 어, 우리가 이제 이거 혈액투석 적정성 평가잖아요. 그래서 동정맥루 환자 갖고 있는 환자의 이제 그 혈관 협착 모니터 하는 건데요. 이게 정적이니까 이제 멈춘 거죠. Static Intraosseous Pressure Ratio. 그래서 에스아이에이피알이라고 합니다. 딱 잠시 멈춰놓고 이제 그 압을 계산하는 거잖아요. 그 동정맥류 내압비 측정하는 이유가 있죠. 예, 왜 측정하냐면 음, 혈액투석 환자 반영구적인 그 혈관 통로를 갖고 있으니까 동정맥류 그 혈관을 잘 확보하기 위함이고, 그 다음에 기능 유지가 잘 되기 위해서, 그래서 또 투석 환자들이 그 예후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측정합니다. 그래서 그 동정맥류의 그 기능 부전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잦은 입원을 하게 되고 또 돈도 많이 드는 그런 일들이 있죠. 그래서 미리 만약에 아, 내 혈관이 조금 안 좋다, 그것을 알게 되면은 알게 되면 환자분들이 또 들어가는 돈도 좀 적어질 것이고, 어, 또 우리 선생님들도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스타트했는데 갑자기 피가 안 나와요. 그럴 때 그런 어? 스릴이 없어요. 이렇게 되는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죠. 그러니까 이걸 잘 모니터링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자, 그래서 동정맥류 내압비 측정할 때 측정하는 그 이유 중에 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우리 환자분들은 이 직접적으로 이 혈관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은 어, 내 혈관이 혈종이 생기거나 아, 혈류량이 부족한 것들을 이제 좀 이렇게 딸린다, 뭐 그런 것들도 경험해 볼 수 있고, 혈관 경련을 또 경험해 볼 수 있고, 또 감염돼서 또 열나거나 또 redness, 그러니까는 발적 음, 생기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경험할 하신 분도 계시고 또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미리 예방하기 위함이죠. 그 다음에 또 투석하면서 정맥압 상승되는 것도 경험해 보시잖아요. 그래서 또 그 방법적으로 또 응고되기도 하고 바늘을 이제 꽂을 때 그 삽입이 어려워서 혈관이 약간 좀 망가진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렇게 원래 이제 혈관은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건데 이제 자주 이렇게 아프다 보면은 좀 혈관이 나빠지잖아요. 그래서 그런데 팔의 부종은 또 환자분으로 하여금 또 힘든 일이긴 한데 여하튼 그 혈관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는 거죠. 또 팔에서 전반적으로 부으신 분들, 또 갑자기 또 혈관이 분, 그 팔이 부은 분들은 또 이거 아 협착이 있구나, 어디가 좁아졌구나라고 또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이제 또 자꾸 협착이 있다 보면은 이제 혈관 통로에 재순환율이 되기도 하죠. 그래서 투석 그 양이 또 부족하기도 합니다. 음, 그 측정 그 또 필수 이유라고 했는데 동정맥루를 만질 때 여러분 보시고 만져보시고 들어보는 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고 우리 환자분들도 자주 이렇게 만져보시고 또 들어보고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것처럼 이제 우리가 이 내압비를 계산함으로써 주기적으로 이제 모니터 해줌으로써 아, 점차 점차 지금 이 혈관이 좁아져 가고 있구나, 이게 감시해서 더 이제 안 좋은 악한 어려운 그런 마음이 어려운 그런 상황 가지 않도록 그렇게 음, 하는 이유죠. 자, 동정맥루 그 혈류 변화 의심 임상 소견을 보면은 감염이 없는데 팔이 붓거나 그 다음에 출혈 경향이 아닌데 투석 후 지혈이 좀 오래 걸린다. 지혈 시간이 좀 너무나 오래, 다른 날보다 뭐 십 분이면 끝날 지혈이 이십 분, 삼십 분, 한 시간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아, 좁아졌구나, 혈관이 나빠지구나 라고 이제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. 또 부정맥이 아닌데 그 동정맥류의 진동이나 박동의 변화가 있을 때, 그리고 청진해 봤을 때 그 bruit이 약해지거나 그 다음에 또 그 사운드가, 그러니까 소리가 뭐랄까요, 하이 피치, 음, 고음, 예, 고음이 들려요. 그 고음을 들으면서 아, 어디가 좁아지고 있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그럴 때, 음, 환자분들도 어, 혈관을 한번 혈관외과 한번 다녀와 보세요. 이제 미리 예방하는 거죠. 그렇게 또 권유해 줄 수 있고요.
그 동정맥루 내압비 측정 방법은 제가 영, 영상을 잘 못 올렸는데요. 아마 여러분 병원에 지금 잘 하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잘 모르신 분이 계시면은 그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이 각 기계마다 올려놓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측정하는지 그 방법들을 이제 다 영상을 올려놓고 또 페이퍼로 잘 써놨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찾아보시거나 혹은 이제 여러분 포털 사이트에 뭐 기계 이름 치시고 동정맥류 내압비 측정하는 방법 이렇게 치시면은 여러분이 그 영상을 쉽게 보실 수 있어요. 그다음에 영상 보시고 또 페이퍼 그 이제 문서로 된 걸 보면서 잘 모르신 분들 그렇게 해서 이제 해보시면은 아, 금방 어떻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 아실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죄송해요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이제 동정맥류 내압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이게 동정맥류 내압비 계산할 때 이게 먼저 이 동정맥류가 동맥피잖아요. 그래서 동맥측 천자로 측정한 값과 그 다음에 우리 혈압 잰 거 있죠? 그 평균 동맥압으로 계산합니다. 근데 평균 동맥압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 사람마다 이제 그 뭐랄까요? 음, 재시는 분들마다 다 다르잖아요. 개개인 방법도 다르고 테크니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혈압 재는 게 약간 좀 오차가 있잖아요. 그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평균 동맥압을 이제 구하는 거예요. 그래서 평균 동맥압이라는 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그 간호학 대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 심장의 수축기에서 확장기까지 동맥내압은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있는데 동맥내압 평균치가 평균 동맥압이다. 보통 혈압 측정치에서 간접적으로 구하는 방법에는 확장기압에 맥압의 삼분의 일 가한 값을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다. 그래서 여기 제가 이 평균 동맥압 이렇게 써놨잖아요. 예, 수축기압에서 이완기 혈압 빼는 게 맥압이죠. 그 맥압의 삼분의 일. 그래서 그것을 이완기압을 더하는 것이 평균 동맥압을 이렇게 이제 아마 수치로 수식으로 이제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 만들어 놓고 그, 그 평균 동맥압을 이제 우리가 내압비를 구하는데 이제 먼 그 내압비 정맥압 더하기 전에 정맥 높이 보정이 필요해요, 여러분. 여러분 이제 그 뭐지? 내압비 그 잴 때 환자 누워서 그 fistula 있는 곳과 그 정맥의 그 챔버 있죠. 그 챔버 높이를 이제 높이를 구하잖아요. 그래서 그 높이를 가지고 어, 그 높이 가지고 압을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, 그게 여기 있어요. 예. 정맥 드립 챔버 혈액 내 혈액 끝과 동정맥 높이 곱하기 영 점 칠육 이렇게 이제 계산해요. 저 영 점 칠육이 이제 압을 보여주는, 압으로 바꿔줘 환산해주는 값인데, 저는 처음에 저게 영 점 칠육이 어, 그러니까 미리미리 에이치지니까 일, 그 미리미리 에이치지여서 수은 그 칠백육십 그 그거 때문에 저 센치랑 곱해서 영 점 칠육이 됐나라고도 좀 생각을 좀 해보았는데요. 또 보면 우리가 이제 이게 환자 높이잖아요. 환자 높이와 그 다음에 압력이다 보니까 아마 저 영 점 칠육이 피 비중하고 피 비중에 갖고 있는 압력 같아요. 그래서 저 수치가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수치를 곱해줘야 내 혈액 끝의 그 높이와, 그러니까 저 높이는 내 피가 이제 그만큼 올라가는 그 밀어주는 압이잖아요. 그래서 그 압을, 압을 이제 영 점 칠육 곱해서 정맥 높이를 보정을 시키고, 그래서 그 높이를 이제 압력으로 바꿔주고 난 다음에, 음, 그래서 그 정맥 압 더해주고 정맥 높이 보정한 압, 가, 압, 압의 가격을, 값을 더해줘서 평균 동맥압으로 나눈 것이 정맥 내압이다. 근데 아마 여러분 이것이 이렇게 계산을 이렇게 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, 아마 여러분 병원에는 이게 엑셀로 다 이렇게 <laughs> 수치만 적어 놓게 되면은 그 값이 나오게끔 다 돼 있을 거예요. 아마 여러분, 여러분 이거 일일이 고생하게 되지 않을 거고, 만약에 엑셀이 없는, 없다면 이렇게 계산한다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죠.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네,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음, 이거를 미-, 같이 밑에 써줄 걸 그랬나? 예, 여기 보면 아래 보면은 정맥 높이 보정은 그 높이 있지요, 여러분? 높이 곱하기 영 점 칠육 해줘서 정맥 높이 보정한 다음에 거기다가 정맥압, 정맥압을 더해주고 정맥 높이 그 아까 그 값, 값 나온 걸 더해서 평균 동맥압을 나눈다. 평균 동맥압은 맥압에 삼 나눠서 이완기압을 더해가지고 값을 매기면은 나온다. 되겠죠. 그래서 이게 그 값이 계속 증가가 되면 안 좋은 거예요. 막히고 있는 거예요. 좁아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이것을 각 환자마다 김샤로님이 김샤로 환자 삼월의 값, 또 이월의 값, 일월의 값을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만들어지겠죠. 그 데이터를 보면서 환자분한테 어, 점차 점차 값이 올라가고 있어요. 뭔가 좀 좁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환자분 한번 혈관외과에 한번 방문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권유해 줄 수 있겠죠. 그러면 이제 미리 가서 예방하고 미리 가서 뚫어올 수도 있고 넓혀올 수 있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환자분은 이제 음, 그런 거 미리 이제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혈관 망, 혈관이 막힌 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요. 그 데이터를 여러분 들으면서 환자분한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정도 계산이면 괜찮겠나요, 여러분? 어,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여러분한테 좀 excuse한, 음, 죄송한 말씀 좀 드릴게요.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허스키하진 않은데 왜 이렇게 자꾸만 잠기고 허스키하나 해서 제가 어, 병원에 가봤더니 제가 성대 폴립이란 게 생겼어요. 근데 성대 결절과 다르게 성대 폴립은 반드시 수술이 필요하대요. 근데 제가 한 십 년 전에 성대 결절로 한번 수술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다시 재발됐는데, 음, 어, 제가 수술도 해야 되는데 또 문제는 제가 유월 말까지 공부하는 게 그때 끝나요. 그래서 아마 영상 올리는 게 오늘 이게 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유월 말 영상이, 유월 말에 제 공부가 끝나고 나서 그때 다시 영상 올릴게요. 근데 이제 수술도 해야 되니까 뭐 수술하기 전에는 영상 올릴 수 있을 거고요. 어, 아마 이제 지금 공부가 더 중요해서 공부 먼저 좀 하고 여러분 찾아뵐게요. 대신에 문자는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 올리긴 좀 어렵고 문자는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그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댓글에 답을 올려드릴게요. 어, 여러분 제가 잠시 없는 동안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같이 공부하고 그랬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수술하게 되면 수술 날짜 정해지고 그러면 여러분한테 또 수술하게 된다고 말씀드리고 마지막 영상 올려놓고 또 수술한다고 이야기를 하고, 예, 그러면서 또, 음, 여러분한테 또 죄송한 말씀 또 올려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까지 여러분 함께 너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유월 말 여름에 <laughs> 만나요. 여러분 좋은 봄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